물이 이렇게 강이 내려오다가 유턴해서 흐를 때 어때요? 이 굽이치는 길목에서 엄청 소용돌이 쳐요. 지금 그런 격변기인 거야. 전 세계적으로 기후가 많이 변할 거예요. 한국의 기후 변화가 심한 건 이 기후 날씨도 마음이 만드는 거라. 한국인이 가장 마음에 민감해. 첫째, 태몽을 꾼다는 외국인 봤어요? 없죠? 그렇죠? 근데 뭐 마음에 대해서 얘기하면 사람들의 사입이니 무당이니 하지만 태몽을 믿잖아. 태몽이 마음이잖아요. 아직 들어쓰지도 않은 애를 어떻게 예지몽 아니야. 마음이 알려주는 건데. 마음의 민족인 우리는, 천손 민족인 우리 한민족은 마음이 예민하죠. 그래서 마음이 지금 예민하게 변하는 마음의 시대라는 걸 알려주는 거야. 마음이 엄청 변하고 있어요. 이해받지 못했던 모든 마음이 다 올라오고 있어요. 지구인들 속에 있던. 그 마음이 뭐 왔다 갔다 하면서 엄청 올라오니까 그 마음을 보여주는 게 또 날씨, 기후변화야. 기후뿐이 아니죠. 막 지진도 일어나고 요즘 뭐 난리쳐. 근데 우리나라가 유독 심한 게 우리나라가 가장 마음이 섬세한 민족이라 마음을 잘 보여주고 있고, 또 하나는 우리 민족이 가장 깊은 마음을 가졌어요. 가장 인간적인 마음으로 마음을 인정하고 깊이 들어가 있는, 무의식에 가장 깊이 들어간 민족이에요. 특히 영체마을 같은 경우는 무의식을 열고 지금 10년 넘게 14년, 5년째 지금 무의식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엄청 깊은 곳에 있는 마음을 인식하고 있으니까 그 마음들을 보여주고 있고 마음이 인정돼서 변하고 있는 그 과정을 보여주느라고 그렇게 날씨 변덕이 심하고, 물이 이렇게 강이 내려오다가 유턴해서 흐를 때 어때요? 이 굽이치는 길목에서 엄청 소용돌이 쳐요. 지금 그런 격변기인 거야. 이제까지 물질 위주의 세상에서 짐승성의 에고죠. 그렇죠? 내가 더 뺏고 내가 더 인정받고 내가 더 잘나고 남을 지배하고 권력과 물질과 명예와 이렇게 사는 인간들이 득세했던 세상이야. 근데 앞으로의 세상은 마음의 시대라 마음을 인정해서 이렇게 빼앗는 짐승의 에고는 다 죽고, 내 마음을 인정해서 순종하고 받아들이고 아픔 느끼고 남에게 양보하고 져주고 이런 사람들이 득세하는 세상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런 세상으로 가려면 엄청나게 많은 물줄기가 바뀌어야 되니까 마음이 막 출렁출렁하면서 요동치고 있어요. 그래서 짐승으로 사는 에고부터 죽이는 거예요. 짐승성으로 사는 에고들이 죽는 시대가 온 거죠. 엄청난 많은 환란이 와서 지축도 움직여요. 나중에는 이런 그 대기의 맨틀층이라고 하죠. 지구의 맨틀층도 다 움직이게 되고 해수면도 막 상승하면서 막 육지도 침범을 했다가 육지의 맨틀층을 움직여서 막 올라오는 데도 있고, 기후변화를 시작으로 해서 지각변동까지 앞으로 엄청 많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서는 햇볕이 쨍쨍 찌는데 이쪽은 막 폭풍우가 치고 막 이런 날씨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마음을 인정한 만큼 마음을 뚜렷하게 보이는 그런 기후 변화나 이런 여러 가지 현실의 변화들이 엄청나게 일어나는 요동치는 격변기가 지금 오고 있는 거죠. 이미 마음 세상으로 들어서서 우리 국민의 마음이, 우리 민족의 마음이 거듭나려고 되게 되게 아프고 있고 많이 많이 변덕 부리면서 지금 치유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픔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죠.